요 기획 전시는 어떤 거냐면 이게 이제 미라클 마우스라는 거야, 일단은. 그래서 요거는 이제 풍수 그림이야, 그제? 근데 이제 풍수라는 게 이제 보통 아는 게 뭐 우리 음택, 양택 나눠지잖아. 그 음택은 몇 자리 이런 거 이제 보고. 근데 지금은 이제 부자들의 나라에서 이제 부자들의 풍수라는 거야. 이게 풍수는 가난한 나라에서는 풍수가 성행하지 않아. 근데 양택, 살아있는 사람들의 이제 풍수야. 뭐 배산임수니 뭐 이런 거 이렇게. 근데 이제 예전에 풍수라는 것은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 좋은 터로 이사도 가야 되고, 이렇게 또 집을 이렇게 쭉 리모델링 해야 되고 이렇게 하는데, 요즘 풍수는 이제 펑슈이 큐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교정하는 거야. 풍수를 이렇게. 그래서 이제 좀 패러다임이 바뀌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게 그림이야, 그림. 그러니까 추상이 이제 그 가장 뛰어, 가장 앞서가고 가장 이제 그 뛰어난 방편으로 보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 여기 보면은 일단 보자. 그, 그 풍수 그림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뭐 해바라기다 이러면은 해바라기 그림은 이런 거 뭐야. 병화, 그러니까 태양의 기운을 가져오고, 또 뭐 석류다 그러면 씨가 많으면은 자손들을 막 내, 내고 뭐 이런 게 이제 풍수 그림이었어. 근데 이제 그건 좀 유치하고, 지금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팔자명리학이라는 동양교학의 그 시원은 그 팔자명리학이야. 최고 보면. 팔자명리학이라는 것은 이렇게 인간의 운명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거든. 요렇게 이제 그 정명적인 관점에서 풍수는 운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고 하니까 전혀 맞지 않아. 풍수는 아주 프로메테우스적인 그런 발상인데, 그 풍수가 명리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어떤 하여튼 우리는 이제 방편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적용해가지고 이제 나쁜 것을 좀 좋게 하고 흉을 좀 피해가는 그런 도구란 말이야. 거기서 이제 풍수는 시작이 됐으니까 풍수 비즈니스는 굉장히 큰 빅 비즈니스가 됐어. 서양에서도. 그런데 그, 그 풍수 패러다임 중에서도 가장 앞서가는 게 이제 풍수 그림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배산임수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산 그림을, 산수화를 그리면은 그거를 배산임수를 대체할 수 있, 있지 않겠어? 근데 여기에 이제 그, 이 허인정 작가는 이제 내 이제 직접 문화의 이제 마지막 제자야. 이 제자가 이제 공부를 하고, 예, 원래 이 아츠클라우드는 여기 이제 그 메타버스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뭐 컬렉터 수집가나 작가들의, 근데 여기 이제 그 메타버스 플랫폼을 구축한 이런 이제 그 회사인데, 뭐 지난 시기에 보면은 뭐 미켈란젤로 이제 전시회도 하고 그랬어. 근데 지금은 이제 그 내가 올해 이제 올 초에 여기 이제 회장으로 취임했단 말이야. 그렇게 하면서 에이아이로 우리가 이제 풍수 그림을 그려내기 시작한 거야. 그리고 이번에 이제 미라클 마우스가 나왔어. 일 차 컬렉션은 이미 나왔지. 이 미라클 그 마우스는 어떻게 나온 거냐? 에, 올해가 무슨 해인지 알아? 십이지생, 십이생초로, 그러니까 무슨 해 우리 동물의 배상에서 우리 얘기하잖아.
청류.
용의 해지, 용의 해, 그지? 에, 쥐의 캐릭터를 가지고 이렇게 인상적인 그런 캐릭터, 아는 캐릭터 어떤 거 있어?
미키마우스.
그렇지. 우리가 용은 있잖아. 그, 카메라 좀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해라, 임마. 어? 미키마우스는 그, 어떤 거냐면은 그, 천구백이십팔 년도에 태어났어, 미키마우스가. 천구백이십팔 년도에 태어나가지고, 그, 디즈, 어, 월트 디즈니가 조그만 스튜디오를 하다가 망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너무 이제 실에 빠져가지고 죽으려고 이렇게 했는데, 창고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쥐가 이렇게 지나가. 그 쥐의 움직임을 관찰하다가 탄생한 게 미키마우스야. 근데 이 미키마우스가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때 미국 사람들의 엄청난 인기를 얻었어. 그래가지고 지금 월트 디즈니 제국 왕국이 설립됐어. 근데 그 천구백이십팔 년도에 무슨 해냐? 용의 해야. 용의 해. 용은, 용띠는 무슨 띠하고 합이, 합을 이룬다는 거 알지? 삼아봐라? 네 살 차이. 쥐띠하고 용띠는 합을 이루어. 그러니까 이 용이 승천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물이 있어야 되지? 이 물이 바로 쥐야. 검은 쥐야. 그래서 이 쥐하고 합작해가지고 뭘 만들어냈지? 실에 빠진 그 조그만 일 인 그, 그 월트 디즈니가 제국을 건설하는 엄청난 현상을 만들어냈어. 제국을 만들어냈단 말이야, 제국. 그 조화를 부리는 게 용이야, 그지? 그 용의 해에 용을 가지고 조화를 부리는 게 아니라 용의 해는 뭘 가지고 조화를 부리지? 쥐가 있어야 돼. 어, 또 이런 거 있어. 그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오스트리아에서 이 차 동계올림픽이 생겨. 그 오스트리아에는 어떤 기업이 있냐면은, 에, 스왈로브스키라는 기업이 있어. 스왈로브스키. 스왈로브스키라는 기업, 스왈로브스키 잘 알지? 몇 년 된 줄 알아? 백오십 년이 넘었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사 세대까지 지금 스왈로브스키가 나타나고 있어. 스왈로브스키, 그 스왈로브스키가 뭐 하는지 알아? 스왈로브스키 매장 봤어? 외국에? 크리스탈만 깎아, 크리스탈만. 그 회사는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 뭐 기껏 해봤자 뭐, 그 게스 청바지하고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뭐 청바지에 크리스탈을 좀 박는다거나, 크리스탈 가공만 하는데, 에, 백오십 년의 역사 기업을 가지고 있어. 대표 기업이야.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 어떻게 이런 기적 같은 현상이 일어났을까? 그게 바로 그 스왈로브스키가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그냥 크리스탈을 가공하고 제작하는 그런 업자였어. 그런데 그거를 이제 올림픽 선수촌에 좀 갖다 놨는데 그때 쥐를 이렇게 깎아놨어. 그래서 선수들이 예쁘다고 관계자들이. 그래가지고 막 사면서 유행하기 시작했어. 그래서 만든 게 스왈로브스키야. 그러니까 용의 해에 쥐를, 어, 쥐라는 캐릭터가 기적을 일으켜낸다는 걸 알 수 있지. 올해는 무슨 해야? 용의 해야. 그래서 내가, 아, 이제 뭐 우리 이가해 씨도 알다시피 내가 뭐 했어? 이천 년대 최초 역학기업을 만들었어. 그리고 뭐 했지? 주가 예측이나 거시경제 지표를 예측해가지고 그 예측 비즈니스, 빅 비즈니스를 만들려고 했어. 그 글로벌 마켓에서 두들겼는데 뭐 하여튼 이루지 못했어. 그 다음에 내가 또 십 년 후 일때 뭐 했냐면은, 어, 타이밍 캐쳐라는 앱을 만들고 최초의 아이폰 앱을 만들었어. 그리고 또, 에, 그 명리학을 티비 방송으로 가르치고, 에, 그때 스왈로브스키 풍수라는 걸 써가지고, 에, 전 세계 스왈로브스키 매장에 이렇게 그 스토리텔링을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하려고 스왈로브스키사에 내가 제안을 했지만 안 됐어, 잘. 항상 글로벌 마켓에서 두들겼지만 잘 안 됐어. 사람은 그 지난 역사에서 에, 그 스펙이 좋고 아주 흠집이 없는 것을 우리는 굉장히 이상적으로 생각하는데 그런 애들은 아무것도 한 게 아니야. 어, 한 사람의 과거에 있어가지고 어떤 흔적이 있다고 해서 그거는 그 사람이 뭔가를 해보려고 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제 다시 내가 이제 오십 대에 들어서, 어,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에 들어서 다시 글로벌 마켓으로 다시 나가려고 하는데 이제는 풍수를 가지고 나가야 되겠는데 이 풍수가 이미 빅 비즈니스고 뭐 도널드 트럼프도 풍수 굉장히 좋아해. 굉장히 많아. 풍수는 돈이니까 곧. 그래서 이제 이 풍수 그림을 이제 만들어내고 이걸 가지고 이제 아주 조화를 한번 부려야겠다. 그래가지고 그냥 그 이런 역학계나 이런 데서 아주 슈퍼스타를 한번 만들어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나타낸 게 이 풍수 페인트란 말이야. 풍수 그림이란 말이야. 근데 이런 고타분하고 또 옛날 냄새가 묻어나는 그런 그림보다는 가장 최신의, 그래서 에이아이로 우리가 탄생을 시켰는데 뭐냐. 자라는, 쥐라는, 자축인묘할 때 자가 수잖아. 이게 자하고 진용하고 이렇게 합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미라클 마우스를 탄생시키게 된 거야. 미라클, 기적을 불러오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지금 아츠클라우드라는 회사가 지금 연혁이 지금 한 육, 칠 년 이렇게 됐는데 이 기업을 아주 세계적인 기업으로 내가 만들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또 안 되면 또 하는 거지 뭐. 근데 계속 던져보는 거지. 그런데 이제 이 아츠클라우드에서 만들어낸 그 허인정 작가가 만들어낸 이 미라클 마우스는 에, 지금 사월 달에 올해 나타났어. 그러니까 올해 이제 진월에, 용의 달에 나타나가지고 지금 이제 신월에 신, 신자진 이렇게 합을 하게 돼 있어. 신월에 우리 이렇게 이가희 아나운서하고 내가 소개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올해 자월, 양력 십이월이 되면 지금 너도 나도 생각하기 좀 어려운 그런 엄청난 현상을 발견하게 돼. 그래서 이 미라클 마우스가 이제 그 우리말로는 불안을 먹는 쥐야. 자, 신자진 이렇게 합을 한다고 했지. 자, 이제 용이, 용이 또 쥐가 이제 우리가 만들었지. 그리고 이제 진이라는 게 이제 용이고 신이 뭐냐 그러면은 이 신은 고양이, 아, 저기 뭐야, 그 잔나비인데 이거는 대도시를 의미해. 큰 명도. 그래서 자는 무슨 시야? 우리가 이게 뭐 굉장히 자축인묘 뭐 이런 십이지지나 십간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옛날스럽고 그렇지만 우리 생활에 살아있다고. 자, 밤 열두 시에 우리가 어떻게 해? 뭐라 그래? 그래, 낮 열두 시. 그래, 자정에서 자가 지고 정오에서 오가 말이야. 그러니까 지시, 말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자정은 밤이지. 그러니까 밤의 대도시라는 것은 메트로폴리탄의 야경, 야경을 뒤로하고 영험한 쥐가 날아오른단 말이야. 그러면 뭐가 나타나겠어? 곧 용이 나타나는 것을 예고하는 거야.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친구가 좋은 학교 가면 그건 의미가 없지만 공부라고는 정말 인연이 없고 공부하지 못하는 놈이 아주 정말 좋은 대학을 가면 그건 기적 같은 일이잖아. 그런 기적을 예고하는 순간이 바로 미라클 마우스의 출현이란 말이야. 그런데 이제 이게 어떻게 스토리텔링을 했냐면 에, 불안을 먹는 쥐로 우리가 바꿨어. 우리, 우리 말로는. 그 불안을 먹는 쥐라는 건 뭐야? 모든 부정적인 요소, 불평, 불안, 뭐 불만. 하여튼 부자들은 말이야. <clears throat> 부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은 간단해. 부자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 예를 들어서 부자가 될 사람이냐, 부자가 되지 않을 사람이냐 간단해. 부자가 될 사람은 항상 부자가 될 것만 생각해. 내가 어떤 집을 내가 하나 지을까? 또 내가 어떤 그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 내가 어떻게 한번 에, 그 이 사업을 한번 일으켜볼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부자가 되지 않는 애들은 에, 어떻게 하면 토익 점수를 좀 높일까? 어떻게 하면은 어디에 입, 대기업에 입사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만 하는 애들은 일단 종으로 살겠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야, 그거는. 부자가 되기 좀 어려워. 생각이라는 게 그래, 원래. 그래서 아빠가 지금 항상 부자를 꿈꿨는데, 그러니까 부자를 꿈꾼 게 아니라 어떤 그 현상을 꿈꿔왔는데, 이런 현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부자가 되는 데는 풍수를 누가 좋아한다 그랬어? 부자들이 좋아한다 그랬잖아. 근데 부자들은 항상 긍정적이야. 그러면 항상 긍정적이고, 또 나중에 내 말 보면은 우리가 타자를 긍정할 때 자기 가족을 긍정하고, 우리 또 이가희 아나운서는 내 딸이지만 아빠가 한 번도 뭐 딸에 대한 그 부정이라는 걸 떠나가지고 저 딸을 부정해 본 적이 없고 잘 될 거라고 항상 긍정적으로 내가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 타자도. 또, 어, 내 처나 자식을 항상 어떻게 긍정하고 있단 말이야. 어. 그런데 그 가난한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냐? 항상 불평에 불만에 차 있어. 자, 부, 과거를 어떻게 하지? 과거에 대해서 불만하고 현재를 어떻게 불평하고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돼?
불안해한단 말이야. 이런 부정적인 요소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싹 이 쥐가 다 먹어치우고 이렇게 해서 부정적인 요소를 다 제거하고 나면 그 다음날 용이 승천하는 통로를 만들어준다라는 그런 스토리텔링을 한 거야. 그래서 이제 지금은 뭐 모르지만 앞으로 이제 뭐 내가 부산이 고향이고 부산에서부터 이제 내가 매스미디어를 좀 활용할 거야. 전국적으로 가고 올 연말이 되면 이제 얘기가 좀 달라져. 그리고 이미 이 그림은 미라클 에디, 그 마우스는 그 리미티드 에디션 한정판으로 해가지고 삼백 점씩만 나와 있어. 요거하고 그 일 차 콜렉션은 이미 그 괌에 있는 그 두지타니하고 아울리거 그러니까 호텔 체인에 이미 에, 나갔기 때문에 거점을 해주고 글로벌 마켓으로 나가는 건 아무 이상 없어. 그래서 이미 이 풍수가 이 외국을 통해 가지고 다시 한국으로 들어오면 더 빠른데 그래도 일단 한국에서 먼저 무브먼트를 시작하는 거야. 그런 차원이야. 그래서 일단은 에, 뭐 명리를 공부했고 내가 명리학자로 알려져 있지만 에, 우리나라에서 이 사상 철학자들 중에서 에, 서구 선진국 유럽들은 예를 들어 프랑스 사람들은 사르트르나 까미 이러면은 자기들이 흥분해서 막 얘기를 해. 알든 모르든. 영국에도 뭐가 있지? 셰익스피어가 있어. 영국에. 인도와도 바꾸지 않는. 그 다음에 바이런이 있어. 독일에는 뭐가 있나? 독일? 독일 애들이 좀 뭔가 좀 딱딱하고 그래도 독일에는 니체가 있고 괴테가 있어. 미국 뭐가 있어? 없잖아. 미국은 그 뭐 에드가 소로 정도밖에 없고 뭐 에디슨을 될 거야 뭐 할 거야. 근데 우리나라는 아, 우리나라가 뭐 그 세계에 자랑할 만한 게 있나? 비티에스 이런 게 있지. 어? 뭐 김치도 좋아하고 먹는 거 좋아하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 선진국이라는 건 뭐냐면 선진 문명이라는 것은 위대한 사상 철학가가 있어야 돼. 근데 우리나라에 위대한 사상 철학가가 누가 있나? 에, 뭐 율곡이 있고 뭐 이이도 있고 뭐 어? 누가 알아주나? 바다만 건너면 아무도 안 알아줘. 특히 뭐 성리학의 그 우리 동양 철학의 이렇게 대가들 아무도 안 알아줘. 동양에 음양학이 있고 성리학이 이렇게 했는데 그 음양학의 그 세계적인 그런 지명도를 가지고 있는 음양학에 예를 들어서 우리 동양학자들 중에 일반 사람들이 잘 아는 게 뭐 도올 선생? 도올 선생이 그 대만 국립대도 나오고 하버드도 나왔지만 대만에서 전혀 통하지 않고 사서삼경을 주해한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근데 이제 음양학에서는 더 큰 계보에서는 적선수 조교라고 해서 그 팔자명리학의 경전들을 가지고 주요한 사람이 나오고 중국의 학교들은 다 이수라는 사람을 다 알아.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아는 유명한 유일한 학자고 사상 철학가로 외국 사람들이 다 안단 말이야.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모르지 아직. 뭐 이런 팬덤들만 내가 알, 알고 있을 거야. 그 다음에 대한민국에서 뭐 명리나 역술이나 역학 공부하는 애가 나를 모른다? 이건 공부하지 않는 애들에서 다 알고 있어. 그래서 일단은 그 내가 이렇게 역학계에서, 그러나 내가 술업을 해본 적도 없고 뭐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 그런데도 사람들은 나를 데뷔한 지 내가 거의 내가 이천 년 했으니까 이십 년이 지나도 사람들 다 알아, 이수 이러면은. 어, 그 사람에 대해서. 그런데 에, 내가 죽어서 굉장히 유명해질 거라는 걸 알아. 이 컨셉은 어, 내가 죽고 나서 이수명리 기념관, 그러니까 이수 선생을 치는 기념관을 만들기 위한 모티프로 지금 제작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갤러리로. 에, 그런데 어, 살아생전에 우리 호의호식해야 되지 않아? 우리 가해도 내가 좋은 집에 어? 시집도 가고 내가 해줘야 되지 않겠어? 그걸 하기 위해서 비즈니스화를 한 거야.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이미 이 회사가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비즈니스 마켓을 이제 구축하게 될 거야. 그 왜? 미라클 마우스를 탄생시켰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 미라클 마우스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그런 캐릭터로, 뭐 그래서 뭐 오브제도 나오고 굿즈도 나오겠지. 그래서 이제 그림으로 나왔는데, 이 그림을, 그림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리고 이 가격을 우리가 책정해. 의미도 우리가 줘. 어떤 제품에 대해서 가격을 책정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이게 럭셔리한 비즈니스가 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굉장히 그 하이엔드가 되는 거지. 그런 차원에서 일단 만들어내게 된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전시계획을 기점으로 해서 서울, 부산, 강력권 광주, 그 다음에 원주에 본사가 있어. 이런 갤러리들을 이제 다시 우리가 전시계획하게 돼. 그걸 우리 이제, 어, 외부에서 영입한 이광 감독이 다 기획 전시하게 돼 있어. 어, 그래서, 에, 그러한 것들을 어, 수행하는 이 컨텐츠를 기획 전시하고 수행하는 그런 그 작업을 명실이라는 회사에서 하게 돼 있어. 주명실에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이 작가를, 일단 작가의 평판을 내가 이제 높이는 작업을 이제, 어, 뭐 내가 이렇게 비즈니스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야. 그러나 내가 한 일 년, 이 년 초입게 잘하니까 이제 그 글로벌 마켓으로 진출하기 위한 교두보까지를 내가 만들어 줄 거야. 그래서, 에, 우리가 이제 그 빅 비즈니스를 이제 하는 거지. 그래서 항상, 에, 우리가 세계에서 제일 앞서가고 또 굉장한 originality가 있고 또 풍수 패러다임 중에서도 제일 앞서고 이 비즈니스를 우리가 이제 수행하게 된 거야. 그래서 뭐 기존에 이제 뭐 스와로브스키나 이런 데하고는 우리가 이제 협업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일단 나가는데 이 미라클 마우스가 굉장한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저 미라클 마우스의 이름은 우리말로는 불안을 먹는지야. 그래서 그때 왜 우리 얘기할 때 뭐 불먹지라 그래가지고 불먹지라고 하고 또 수야 수. 수 한자로는 뭐야? 물이지 물. 내년에는 우리가 이제 그 뱀의 해인데 뱀하고 이렇게 만난 합은 뭐든지 합을 해야만 살아날 수 있고 이루어낼 수 있으니까 이것은 소야 소, 소띠, 뱀띠, 닭띠 뭐 이렇게 하잖아. 그래서 내년에 우리가 골든카우라는 걸 만들어내. 이 골든카우는 재물을 열심히 일해가지고 재물을 이렇게 저축을 증가한다. 그런 의미가 있는 거지 올해처럼 기적을 만들어낸다는 의미는 없어. 그래서 올해 미라클 마우스를 만들고 이 미라클 마우스를 에, 그 내가 소장하게 돼가지고 이 미라클, 물론 뭐 굉장히 그림은 고가야. 하지만 에, 그렇지 않, 여러 가지 오브제들이 있어. 이것을 그 공간에 수방, 그러니까 정북방에 일단 걸어놓고 이 미라클 마우스를 염원하면 어, 내가 항상 염원하고 현실 세계에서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도저히 이뤄낼 수 없을 것 같은 것을 이뤄낼 수 있는 그런 징조가 된단 말이야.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아, 공부 못하는 놈이 좋은 학교를 가려고 하긴데 그 염원을 담은 게 미라클 마우스야. 그래서 우리가 뭐, 어, 이러한 그 굉장한 우리 그 이게 뭐 굉장한 그 프론티어야 우리가. 어, 그리고 뭐 여기 요즘 뭐 스타트업도 많고 우리나라에서 뭐 여러 젊은 친구들이 뭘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왜 다 그게 이렇게 아주 독창성이 있고 그런 건 없어. 예, 그래서 우리는 그 여러 가지 갤러리들, 그 다음에 또 많은 젊은이들에게 우리가 기회를 줄 거야. 일자리 기회를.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번에 부산에서 우리가, 부산에 이미 그 달맞이에 우리 비비당이라고 해서 한번 가봤나 그게? 어, 나, 나, 나중에 이제 오면은 거기 한번 가봐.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이제 그, 어, 뭐 전체적인 이제 전시계획 다음에 이제 갤러리를 기획 전시하고 거기서 우리가 그림 매출을 국내에서 일으키고, 어, 외국은 이미 진출할 예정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비즈니스 수행할 거다. 예. 그래서 처음 찍어보는 요거는 이제 그 우리 가해가 이제 딸이니까 한번 불러서 여기 전시계획 한번 다 찍고, 찍고 나서 어, 그 저기 뭐야, 요 화면 아주 러프한 요 기본 자료 가지고 이제 케이엔에서 이제 많이 만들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찍으라고 한 거야. 그 다음에 앞으로 각각 개, 전시관 개관 되겠지. 그 다음에 또 우리 행사들이 있겠지. 또 컨벤션이 있어요, 고객들. 이런 거 무조건 내가 전화하면 와. 같이 움직이는 사람 두 사람이야? 이제 안 찍어도 돼. 두 사람이야, 같이, 같이 움직이는 사람.